오늘은 안경을 쓸까? 얼마 전에 전동 킥보드 타고 일하러 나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말을 걸더라고. 그분도 킥보드로 대리 뛰시는 분이었는데 내 거 보더니 킥보드 멋있다고 하면서 막 자기 멋대로 이래저래 만져보는 거야. 막 올라타서 뛰어보질 않나 여기저기 막 흔들어보고 그러면서 전라도 사투리로 반말 섞어가면서 말 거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반말이란 주제로 유튜브나 하나 찍어봐야겠다. 요즘은 뭔 일만 생기거나 어떤 생각만 하면 아, 이 주제로 유튜브나 찍어야겠다, 요런 생각만 하는 것 같아. 아무튼 그때 기분이 약간 그랬어. 하지만 그렇다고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어. 초면에 나보다 어른이랍시고 반말하고 남의 물건 막 만지작거리고 이거 진짜 기분이 더러울 만한 상황이거든. 근데 기분은 그렇게 안 나빴어. 왜냐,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 게 아니거든. 그냥 이 나라에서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이 아주 당연하게 발생한 거거든. 한마디로 김치가 김치한 거지. 그 서쪽에 짜장면이 짜장면 하는 거 마냥 김치가 김치한 거야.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렇다고 기분이 더러울 정도는 아니었다는 거지. 그리고 가끔 인터넷에 반말 참교육한답시고 막 이런저런 썰들 돌아다니는 거 보면 다들 속이 시원하다 이러잖아. 근데 솔직히 나는 좀 오글거렸어. 그냥 김치가 김치한 건데 아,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. 그거 참교육한다고 그 사람 안 바뀌거든. 그거는 맞아야 바뀌어. 맞아야. 쳐맞아야 돼. 근데 현대사회에서 싸움박질하면 안 되지. 아, 그리고 나는 참고로 말 진짜 잘 못 놓아. 이게 좋게 보면 예의가 있는 건데 다르게 보면 뭔가 정이 없어 보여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컴플렉스야. 말 쉽게 잘 놓는 사람들은 뭔가 정이 있어 보이고 친화력도 좋아 보이고 이런 게 좀 부럽기도 하거든. 물론 이것도 다르게 보면 무례함이라는 게 몸에 배어있는 듯한 단점도 있지. 마치 얼마 전에 만난 그 아저씨 마냥. 아니, 나이 많아서 반말 섞어가며 편하게 말하는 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어. 근데 남의 물건을 그렇게 함부로 만지작거리는 건 이건 무례함이 몸에 배어가지고 스스로 인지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. 이게 말을 쉽게 잘 놓는 사람들의 큰 단점인 것 같아. 무례함이 그냥 몸에 배어있어. 그래서 참교육이 필요 없다는 거야. 이거는 진짜 맞아야 돼. 근데 현대사회에서 주먹질하면 안 되지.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반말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아닌가 싶기도 해. 이상하게 반말을 쓰면 뭔가 더 무례해지기가 쉽고 꼰대질하기도 더 쉬워지는 것 같아. 근데 그렇다고 반말이 다 나쁜 건 아니야. 어느 정도 반말도 하고 3인칭 화법도 써주고 이래야 사람이 뭔가 정감도 가는 거잖아. 나같이 반말 진짜 안 쓰는 놈은 뭔가 정이 안 가. 내가 봐도 나는 뭔가 정이 없는 것 같아. 이게 끼리끼리 논다고 내 주변에 나 같은 놈들이 몇 명 있거든. 근데 정이 없고 다 외톨이들이야. 그리고 그 중에 내가 제일 외톨이지. 그래서 반말과 존댓말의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는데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.
그래서 반말은 어떻게 보면 고도의 지능을 가진 존재들을 위한 언어가 아닐까 싶어. 나 같은 돌대가리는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말을 쉽게 안 놓는 것 같아. 근데 그렇다고 나한테 초면에 반말하는 거 가지고 예민하게 반응하지는 않아. 내가 스스로한테만 엄격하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좀 너그러운 편이거든. 그리고 오히려 말을 잘 놓는 사람들이 반말 문제로 더 많이 싸우는 것 같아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서열 정리랑 관련이 있는 느낌이야. 근데 나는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사니까 반말을 하든 욕을 하든 내 할 바가 아니거든. 단지 내가 그어놓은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으면 뭐 나도 서열놀이에 참가해야지 그럼. 그럼 전쟁이지, 전쟁. 그래서 내가 참가하면 어떻게 되냐, 그 이야기는 서열이 중요한 군대 이야기도 해야 돼가지고 그럼 또 길어지니까 이건 다음에 다음에 해야지. 그럼 길어진단 말이야. 벌써 길어졌나? 아, 근데 나는 유튜브로 지금 왜 이렇게 반말만 하지?